합천군 우리나라에서 이제 경남에서 우리나라 전체에서도 난을 지역의 주소득 작목으로 지원하는 데는 합천군 밖에 없어요. 우리가 말한 동양난, 이 이제 서양난이 아니고 우리 국산 난을 갖다 동양난 이 하죠. 우리나라 난을 이래 이제 지원을 얼마 정도 해주느냐면은 내가 난을 키우고 싶다 하면은 난 교육 과정이 있어요. 그 교육 과정을 이수하면은 2500만 원을 5천만 원짜리 난 사육장에 짓는데 2500만 원을 보조를 해주고 2500만 원 자기 자부담으로 그 표준 규격대로 하우스를 지어야 돼요. 시설을 지어가지고 거기에 난을 이제 그 입식할 정도까지 이게 이제 지원을 해줘요. 그런데 아직까지 난을 키워가지고 돈을 벌었다는 소리를 제가 듣지도 못했는데, 물론 이제 키우는 시간이 필요하고 하는데, 난이 이제 일반 어떤 사람을 들어보면 난이 돈이 굉장히 된다 하고, 또 어떤 사람을 들어보면은 난 이건 돈 안 됩니다 하는 이야기가 있고, 아직까지 수익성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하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